네, 우리가 어제 바로 화장품의 3대 주요 공정이라고 하는 가용화, 그리고 유화, 분산, 이런 세 개의 공정 중에서 가용화에 대한 원리, 그리고 또 가용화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화장품의 종류들, 어제는 이제 주로 이제 그 중에서 스킨류라고 얘기하는 것들 중에 대표적인 걸로 화장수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살펴봤고요. 그리고 유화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 좀 더 그 유상 성분을 갖다가 높여서, 그래서 이제 좀 더 보습이라든가 유연이라든가 그런 기능을 갖다가 높이기 위한 그런 이제 유화 제품에 대한 그 제품을 만드는 원리, 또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각종 성분들, 이런 것들을 쭉 살펴봤고요. 또 그러한 기능들이 어떤 것인지, 특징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대충 살펴봤습니다. 특히 이제 유화 부분에 있어서는 OW형 유화, 즉 수중유라고 표현하죠. 연속상이 수상이고, 그리고 이제 분산상이 유상으로 되어 있는 그런 유형이라든가, 또는 WO형 유화, 즉 W 타입의 유화, 유중수라고 하는 연속상이 오일상이고, 그리고 수상이 분산이 되어 있어서 그래서 소위 이야기하는 그때 형성이 되는 것은 역미셀이라고 하는데요. 예. OW형 유화일 경우를 그냥 일반적으로 micelle, WO형의 유화를 역미셀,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형성된 micelle의 크기는 대략 1마이크로에서 한 10마이크로 정도 크기를 갖는 그런 이제 micelle이었고요. 그런 경우에는 빛이 투과를 할 때 난반사가 돼서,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보일 때는 희게 보인다. 그래서 우유와 같이 그러한 그 형태를 갖다 띈 그런 에멀션이다. 그래서 유화할 때 유는 젖빛, 젖의 의미에 이제 유자를 쓴다. 우유의 유하고 같은 뜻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이렇게 그 유화 제품을 만드는 공정들, 유화 제품을 통해서는 우리가 에멀션도 만들기도 하고요. 유액이라고 얘기하는, 또는 크림도 만들기도 하는데, 그 제품의 전체적인 제조 공정은 유사한 형태를 갖다가 이제 띠고 있죠. 유화 제품의 경우에는 수상과 유상을 갖다가 이 계면활성제를 통해서 잘 에멀션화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핵심 포인트인데요. 수상의 경우 보통 어제도 잠깐 언급을 했었지만은 정제수를 비롯해서 수상에 잘 녹는 그런 그 성분들을 갖다가 수상을 통해서 이제 하게 되고, 특히 점증제 같은 경우에는 사전에 용해시켜서 그래서 이제 사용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수상 성분은 일단은 즉 수용성의 물질들을 갖다 충분히 녹여서 그래서 하는데, 저 중에는 다 이렇게 그 상온에서 잘 녹지 않는 것들도 있어요. 특히 이제 점증제로 많이 쓰는 잔탄검이라든가 카보머라든가 이런 것들은 상온에서 잘 안 녹아요. 그래서 조금 가온을 해서 이제 녹이게 되고요. 또 특히 유상 성분 같은 경우 중에서는 일반적인 유지나 지방산들, 고급 알코올 계통은 좀 특별히 문제가 없지만은 액상으로서 왁스 계통들, 뭐 beeswax라든가 carnauba wax라든가 이런 왁스 계통들은 상온에서 이게 고형이에요, 고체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유상으로 쓰기 위해서는 가온을 시켜서 온도를 높여서 가열을 해가지고 녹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유상 성분들은 그러한 물질들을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지부터 시작해서 뭐 지방산, 고급 알코올, 실리콘, 유화제, 뭐 산화방지제까지 이런 것들을 같이 유상 성분에 포함시켜서 마찬가지로 가열을 해서 녹입니다. 그래서 대략 그것을 녹인 상태가 한 7, 80도 정도 이제 되게 되고요. 저 온도는 이제 범위를 갖다 이제 이렇게 주었었는데, 경우에 따라서 조금 낮춰 65도, 경우에 따라서 이제 80도까지 이제 올리기도 하죠. 그래서 70에서 80도 정도의 수상을 갖다가 만들고, 그리고 이렇게 왁스류를 포함하는 유상 성분을 갖다가 마찬가지로 7, 80도 정도로 가열을 해서 만든 상태에서 보통 OW형 유화를 갖다 많이 하니까는 수상에다가 유상을 갖다 집어넣어서 유상을 분산상으로 만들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저쪽 수상 성분에다가 이 유상 성분을 갖다 집어넣으면서 유화를 하게 돼요. 그때 유화를 하는 것을 보통 이제 1차 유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3600rpm으로 한 3분 정도. 요것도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성분에 따라서 어떤 그때 환경에 따라서 어떤 경우에는 3600rpm보다 더 높이, 또 그리고 시간도 3분보다 더 오랫동안 이렇게 이제 유화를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1차 유화를 해서 어느 정도 유화가 진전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더 유용 성분을 갖다 첨가하고자 하는 그런 것들로 기타 첨가제인, 첨가제라든가 또는 이제 추출물들 또는 뭐 이제 기능성 성분들, 미백 기능성 성분이라든가 또는 주름 개선이라든가 이러한 기능성 성분들을 포함하는 추출물들을 넣고요. 또 마찬가지로 이제 방부제 이런 것들도 순차적으로 여기다가 1차 유화가 끝내다가 이제 넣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넣은 이제 다 골고루 이렇게 이제 천천히 넣은 다음에는 다시 2차 유화를 한 번 더 유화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온도는 지속적으로 저온도를 갖다 유지를 하게 돼요. 70에서 80도 정도. 여러분들이 이제 기초 화장품 개발 및 제조 실험에서도 이제 이렇게 유화 과정을 두 번에 거쳐서 이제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해서 충분히 유화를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완전히 유화가 된 상태에서 우리 실험실에서는 따로 이제 기포를 갖다 제거하는 탈기 장치를 갖다가 사용을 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실제 화장품 제조 과정에서, 즉 생산 공정에서는 이제 탈기를 하게 되죠. 즉 저 안에 같이 포함돼서 있을 수 있는 기포를 갖다 제거를 하게 됩니다. 기포들이 남아 있으면은 이 어떤 안정성에도 좀 영향이 있을 수 있고요. 또는 어떤 이제 사용감이라든가 또는 제품의 그런 특성을 갖다 좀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기포를 갖다 제거를 해요. 그래서 탈기라고 얘기하죠. 혹은 어떤 데서는 탈포라고도 표현합니다. 기포를 제거했다 그래서 탈포. 그래서 탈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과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냉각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여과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보통 이제 유액 상태, 에멀션 상태에 약간 이제 묽은 상태인 경우에는 이제 여과를 하게 되고요. 또 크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과라고 하지만은 이제 혹시 협잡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을 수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제거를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냉각을 하게 됩니다. 온도가 70에서 80도 정도로 유지가 된 상태로 공정을 갖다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때 이제 여과를 하게 되죠. 그래서 충분히 이제 냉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온도를 상온까지 쭉 떨어뜨리면 그 과정에서 또 점도도 살짝 변하게 돼요. 그래서 천천히 여과를 하면 점도가 좀 더 높고, 그리고 조금 빨리 여과하면 점도가 그래도 비교적 낮은 형태의 그런 제품을 갖다 이제 얻게 되고요. 그렇게 냉각을 한다면은 이제 여기까지 이제 만드는 것이 소위 벌크 제품 또는 이제 1차 제조 공정의 내용물이라고 보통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장을 하고 숙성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충전을 하게 됩니다. 용기에다가 로션 용기에 충전을 하든 또는 크림류 같은 경우는 이제 크림 용기에다가 충전을 하게 되죠. 그렇게 충전을 함으로써 이제 제품을 갖다가 우리가 최종 제품을 얻게 되는 거죠. 이러한 과정이 유화 제품의 제조 공정도라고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이제 유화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제품들이 뭐 지난 시간에 잠깐 언급을 했었지만은 이러한 이제 여러 가지 유형의 로션들, 뭐 시판 되는 제품들을 갖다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데, 존슨앤존슨의 뭐 베이비 로션이라든가 아이오파에서 나온 제품이라든가 또는 이제 큐섬 로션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유형들의 로션을 갖다 이제 실제로 만들기도 하고요. 또 같은 방법으로 이제 유화 과정은 거의 같은 유사한 과정으로 이제 하게 되는 거고요. 다만 이제 크림의 경우에는 점성이 이제 더 높죠. 점성이 높다는 거는 그만큼 오일 성분의 함량이 더 높은 상태의 이제 제품이고요. 그리고 또 냉각하는 과정에서도 이제 천천히 냉각함으로써 조금 더 안정된 크림 형태를 갖다 이제 만들게 되고요. 뭐 샤넬에서 나오는 크림이라든가 뭐 이제 아모레퍼시픽에서 나오는 뭐 설화수라든가 또 아이오펄이라든가 이런 류의 이제 크림을 갖다 우리가 마찬가지 실험을 통해서 또 얻을 수 있는 것이죠. 네. 뭐 기타 또 이런 이제 그 마몽드라든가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이 마찬가지로 이제 유화 제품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시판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이제 유화 공정을 통해서 화장품을 갖다 이제 얻는 것들을 잠깐 살펴봤고요. 어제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은 사실은 화장품의 핵심 기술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주요 그 공정 기술이라고 하면 가용화, 유화, 분산 이렇게 이제 3대 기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가용화의 경우에는 기술이 그렇게 크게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어저께도 살펴본 것처럼 수상, 그리고 알코올상 또는 거기에 약간의 유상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 계면활성제, 즉 가용화제를 갖다 넣음으로써 주로 이제 혼합에 의해서 가용화 제품을 만들게 되죠. 특별히 가온을, 온도를 갖다 높이지 않아도 충분히 혼합이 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특별한 기술은 그렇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용화, 분산의 경우에는 이제 색조 화장품에 이제 많이 쓴다고 했고 조금 뒤에 다시 이제 설명을 하겠지만은 분산의 경우는 유화를 포함하는 그런 이제 분산도 있을 수 있고요. 한데 유화가 사실은 그런 차원에서는 가장 핵심적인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유화 같은 경우는 OW형이라든가 WO형이라든가 뿐만이 아니라 OWO 혹은 WOW와 같은 그런 이제 다중 에멀션이라고 하는 그런 유형도 만들 수 있고요. 또 그것을 갖다 조금 더 기술들을 갖다 진보시킨 상태로는 리포솜이라고 하는 형태의 라멜라 상들을 갖다가 이렇게 둘러싼 그런 형태의 리포솜이라고 하는 그런 제형까지도 이제 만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유화의 경우에는 또 저희가 이 또 다른 시간에 이제 다음 주가 될지 그 다음 주가 될지는 모르지만은 다른 시간에 또 유화를 좀 더 깊이 있게 다양한 유형의 OW 타입 또는 W 타입의 어떤 공정들, 그리고 더불어서 WOW 혹은 OWO 타입의 이런 다중 에멀션 같은 경우도 우리가 같이 한번 살펴볼 계획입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이제 유화 공정을 갖다가 이제 포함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주요 공정인 이제 분산 공정인 것이죠. 예, 분산 공정은 보통 이제 고체 입자를 갖다가 액상에다가 골고루 잘 분산을 시켜서 만드는 제품인데, 이때 주로 사용하는 이제 고체 입자들은 꼭 안료라고 볼 수는 없지만 색조 화장품을 만드는데 이 분산 공정이 많이 활용이 되고요. 그 색조 화장품에는 색깔을 갖다 내기 위해서 물론 염료도 사용하긴 하지만은 이제 안료들이 많이 사용이 되죠. 그래서 안료 같은 그런 이제 고체 입자를 물이나 또는 이제 오일 중에, 즉 액체상에 균일하게 혼합시키는 이런 과정, 그러한 공정을 갖다 우리가 분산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때 조금 더 안정된 상태로 고체 입자를 갖다가 액체 중에 분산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계면활성제를 갖다 이제 쓰는 거죠. 바로 이렇게 분산을 좀 더 안정되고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쓰는 계면활성제는 이때 그냥 계면활성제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이제 분산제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 거죠. 그래서 분산제, dispersant라고 하는 그런 이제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분산 에멀션은 저렇게 고체 입자를 둘러싸고 계면활성제가 이제 수상에 녹였을 경우에는 저렇게 친수성인 성분이 바깥쪽으로 향하게 되고 친유성인, 즉 소수성인 부분이 고체 쪽으로 이제 향하게 되는 그런 형태의 입자를 갖다 이제 만들게 되죠. 이 경우에는 에멀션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이 경우에는 이제 고체를 둘러싼 그런 이제 분산 입자인 것이죠. 안정된 분산 입자. 이 경우도 유화 입자 크기에 1에서 10마이크로라고 이제 표현은 하는데, 사실 엄밀하게 1마이크로에서 10마이크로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고체 입자들이 굉장히 그 입자 크기가 다양하기 때문에. 다만 이제 유화의 경우에는 그 분산 그 오일을 갖다가, 즉 유상 입자를 갖다 이제 분산시키기 위해서 호모믹서라든가 이런 다양한 그런 이제 방법을 갖다 활용하기 때문에 조금 더 고르게 되어 있는 입자 크기를 갖다 얻을 수가 있는데, 고체의 경우에는 고체 입자 자체가 그 크기이기 때문에요. 거기에 이제 계면활성제를 포함한다면 범주로 봤을 때는 1에서 10마이크로 정도라고는 하지만 요거를 좀 넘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계면활성제, 즉 분산제를 활용한 분산작용의 그런 이제 대표적인 그런 이제 유형을 볼 수가 있고요. 또 분산 제품의 경우에는 우리가 색조 화장품의 경우가 이제 분산 제품으로 이루어진 거라고 했는데 대부분이 마스카라라든가 또는 이제 파운데이션류들. 뭐 파운데이션은 고상 파운데이션도 있고 또 액상 파운데이션도 있고 또는 이제 크림상의 파운데이션도 있잖아요. 그렇지만은 다 파운데이션의 색깔을 갖다가 나타내는, 우리가 이제 피부를 갖다 조금 더 밝게 보이게 하기 위한 그런 이제 칼라를 입히기 위해서 염료라든가 안료라든가, 주로 이제 안료들을 이제 사용할 때 그런 것들 이제 분산을 갖다 이제 통해서 그래서 이제 안정하게 이렇게 이제 유지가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분산 제품은 마스카라, 파운데이션류 이런 것들이 이제 대부분이고, 이거 이외에도 뭐 조금 전에도 나오겠지만 립스틱이라든가 또는 뭐 네일 에나멜이라든가 이런 거 다 분산 제품에 들어가는 거죠. 또 마스카라라든가 여기 나와 있지만은 마스카라뿐만 아니라 아이브로우, 아이섀도우 뭐 이런 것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자, 그래서 이 분산 제품의 기능 및 특징을 잠깐 또 이제 한번 덧붙여 살펴보면은, 화장품에서 고체 입자를 액체에 분산시킨 제품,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파운데이션, 마스카라 이외에도 아이라이너라든가 또는 네일 에나멜, 또 아이브로우, 아이섀도우 뭐 이런 류들이 이제 다 들어가는 거고요. 그런데 이러한 이제 분산 제품들은 장시간 그대로 이제 가만히 정치를 해두었을 경우, 그랬을 경우에는 특히 이제 액상 분산 제품인 액상 파운데이션이라든가 또는 이제 네일 에나멜 같은 경우도 거기에 이제 그 소위 반짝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침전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제 막 섞어서 쓰잖아요. 흔들어서. 예전에는 그러면은 이게 이제 제품이 불량품인 것처럼 이렇게 얘기도 했었는데, 요즘은 일부러 그렇게 이제 침전을 하기도 하고 상분리가 일어나는 그런 것들도 자연스럽게 어떤 제품의 형태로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한 이제 고체 입자들의 이제 침전이 자연스럽게 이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렇게 응집에 의한 뭉침이 생겨나거나 얼룩이 생겨나는 그런 이제 경우도 있지만, 최근에는 다시 흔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이제 많이 나와 있는 것이죠. 또 실질적으로 이제 사용할 때는 퍼짐성이 나빠지거나 커버력이 이제 떨어지는, 왜 그러냐면 이제 상이 분리가 되면 이제 그런 우려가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안정하게 하기 위해서 이 계면활성제를 이제 쓰는 거죠.
이런 이제 분산 제품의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메이크업 제품이에요. 즉 색조 화장품들인데요. 그래서 색조 화장품은 고체를 액체에 분산시키는 이제 분산 제품이 사실은 상당히 이제 많은 편인데, 다 액상형 분산 제품만 있는 것은 아니고 분산과 유화를 동시에 접목을 시켜서 만든 그런 제품들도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립스틱 같은 경우가 저건 이제 굳어 있는 고형 제품이긴 하지만은 만드는 과정에서는 저거를 갖다가 액상, 즉 녹여서, 안료를 녹이고 왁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저기 들어가기 때문에요. 녹여서 만드는 과정에서 이제 유화 공정을 갖다 동시에 이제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저쪽에 네일 에나멜이라든가 립스틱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눈 화장용 아이섀도우 뭐 이런 류라든가, 또 이제 액상이라기보다는 이제 유화형 이제 파운데이션, 크림형 파운데이션이라든가 이런 다양한 유형의 것들이 전부 우리가 분산 제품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분산 제품은 굉장히 종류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 제품조차도 우리가 이렇게 좀 나눠서 이제 볼 수가 있고요. 분산 제품들은 이 제조 공정으로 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 분체 성분들을 갖다 이제 주로 이제 활용을 많이 합니다. 주로 이제 안료 계통인데요. 그래서 체질 안료 또는 이제 체질 안료라고 하는 것은 이제 베이스가 되는 이제 안료들이에요. 이제 백색 안료, 그 다음에 착색 또는 착색도 유기나 무기 류의 이제 착색 안료들이 있고요. 합성 고분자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쓰게 되는 것이죠. 저렇게 이제 안료 계통이 있고, 또 색깔을 갖다 나타내는데 꼭 안료만 넣지는 않습니다. 어떤 수상이라든가 유상에 녹는 유성 염료도 이제 쓰게 되는 거죠. 유성이나 수성 염료도 이제 쓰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조색하는 과정에서 이제 그런 것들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외에 이제 결합제 성분으로 탄화수소류들, 또 유상 성분들, 또 이제 실리콘 계통의 어떤 이제 유상 성분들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주로 저런 이제 고체 성분의 안료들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이제 파우더로 되어 있지만 분체로 되어 있는데, 얘네들은 이제 혼합하면서 또 저것들이 이제 색깔을 가지는 경우도 있고 크기가 다른 경우도 있으니까 아주 잘게 분쇄를 합니다. 분쇄하면서 이제 혼합을 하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유상 성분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집어넣고, 그리고 이제 분무 혼합을 하거나, 또 다시 이제 바인더를 잘 혼합을 하게 되죠. 그리고 조색을 하고요. 조색하는 과정에서는 이제 여기에 이제 염료가 들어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물론 여기 처음부터 이제 안료가 들어가서 조금 더 색깔을 보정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기타 첨가제로서 방부제, 보습제들, 또 산화방지제라든가, 그리고 추출물, 향료 이런 것들도 이제 덧붙여서 이제 여기 들어가고 다시 혼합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조금 더 혼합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이제 분쇄를 하는 거죠. 입자 크기가 또 다를 수도 있으니까 분쇄를 하고, 그 다음에 성형을 하게 됩니다. 이제 케이크형 같은 경우는 이제 프레스로 찍어서, 그래서 우리 이제 그 케이크형 이제 파운데이션, 트윈 케이크라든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성형 접시에다가 이제 찍어가지고 틀을 갖다 이제 만들기도 하고, 예, 그래서 제품을 갖다 이제 만들고, 조금 전에 했었던 것처럼 립스틱 같은 경우는 립스틱 용기에다 집어넣어서 이제 굳혀서 그래서 이제 만들기도 하고 그런 거죠. 이렇게 이제 분산 제품을 갖다 이제 만드는 과정을 통해서 만드는 것들이 이제 다양한 제품들이 이제 나오게 되죠. 색조류들은. 그래서 아이 메이크업, 주로 눈 화장용으로는 저렇게 이제 아이브로우라든가 아이섀도우류들 또는 이제 펜슬류들, 예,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이렇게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 아이섀도우류들이죠. 다양한 유형의 것들이 이렇게 이제 있고, 이렇게 이제 펜슬 타입으로 마스카라와 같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들. 예, 마스카라는, 여기 마스카라는 지금 이제 그림에는 없네요. 예, 이런 류들이 있고요. 또 그리고 이제 파운데이션류들은 이렇게 액상 파운데이션이라든가 또는 케이크형, 예, 고상 파운데이션 이런 것들도 있지만은 이렇게 크림 형태의 파운데이션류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립 메이크업 같은 경우가 이렇게 립스틱 형태도 있고, 마찬가지 이제 립 글로스 타입이라든가 또는 이제 립 틴트 타입의 이런 류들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 립 메이크업류로 입술 화장용 제품으로 이렇게 이제 찾아볼 수가 있고요. 또 이제 네일 에나멜, 예, 네일 에나멜은 꼭 에나멜류만 있는 것은 아니고 이제 라카 형태의 것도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중에 이제 그 베이스라든가 top coat 같은 이런 것들도 들어가지만은 거기에 올리는 이제 네일 에나멜류의 이런 그 제품들이 우리 소위 매니큐어라고도 하죠. 이러한 제품들이 마찬가지로 이제 색조 화장품에 있는 거고요. 바로 또 다른 이제 제품들을 갖다 이제 볼 수 있고, 이러한 이제 색조 화장품류는 그래서 기능별로 분류하기도 합니다. 위에 약간 이제 그 붉은색으로 표현된 것은 뭐냐면 페이스 메이크업이라고 해서 주로 이제 베이스 메이크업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메이크업 베이스라든가 파운데이션류, 그 다음에 이제 파우더류는 주로 이제 베이스 메이크업, 즉 기본을 갖다가 색조의 기본을 갖다 잡아주는 그런 유형으로 여러 가지 이제 쓰고 있고요. 그런 이제 주요 제품들 나눠놨고요. 그리고 이제 포인트 메이크업의 경우에는 이제 눈이라든가 입술이라든가 또는 뭐 이제 어떤 눈썹이라든가 이렇게 강조하고 싶은 부분에 포인트를 좀 더 두어서 그래서 이제 활용하는 메이크업 제품들이죠. 색조 화장품들. 그래서 분류를 보면은 이제 입술 화장품, 그 다음에 눈 화장품, 그 다음에 손톱, 그리고 이제 기타 같은 경우는 이제 볼터치라든가 이런 것들 인 것이죠. 그래서 주요 제품도 립 제품 이렇게 다 나눠놨고요. 그래서 큰 틀에서는 페이스 메이크업 형태의 베이스 메이크업이냐 아니면 포인트 메이크업이냐, 그 이제 용도를 갖다 이제 하기 위해서. 그래서 베이스 메이크업의 경우에는 주로 피부의 결점을 은폐하고 피부색을 갖다가 조정을 해서 톤을 갖다 밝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제품들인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파운데이션부터 시작해서 저렇게 <clears throat> 메이크업 베이스라든가, 그쵸? 이런 류들이 이제 여기 이제 주로 자리를 잡게 되는 거고, 포인트 메이크업의 경우가 특정 부분에 적용해서 그 부분을 강조하고 조금 더 아름다움을 갖다가 이렇게 뭐랄까 더 강조해서 표현하고 그리고 밝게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그래서 매력을 어필하고 하기 위한 그런 제품들인 거죠. 예, 마스카라, 예, 아까는 마스카라 그게 없었는데 여기 마스카라라든가, 그쵸? 아이라이너라든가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쵸? 여러 가지 이제 펜슬류들, 또 립 메이크업류, 예, 이런 여러 가지 유형들이 우리가 이제 실질적으로 색조 화장품으로, 즉 분산이라는 공정을 통해서 얻어지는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죠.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상으로 해서 가용화 그리고 유화, 분산으로 이루어지는 주요 화장품 제조 공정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